사랑하는 여러분, 12월 20일 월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33장 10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야곱이 객지 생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야곱은 자신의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맞이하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참으로 오랜 시간이 지난 시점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자신이 과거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던 행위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관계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평생 사는 동안에 과거의 어긋난 관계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이처럼 형이 400명과 함께 온다는 말을 들은 야곱은 먼저 자신을 에서의 손에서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신의 모든 소유를 네 떼로 나누어 한 떼씩 차례로 앞서가게 하면서 에서를 만나면 이 모든 것이 에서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에서가 예물을 계속해서 받으면 과거의 감정을 풀고 야곱을 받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형을 만난 야곱이 형의 얼굴을 보면서 한 고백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야곱의 이 고백은 짧은 한마디의 말이었지만 여기에는 깊은 신앙 고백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에서의 얼굴을 보면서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고 고백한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에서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에서의 마음속에 있었던 동생에 대한 미움을 형제에 대한 애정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마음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원수와 같은 사람의 얼굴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의 얼굴은 마귀의 얼굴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원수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하나님은 원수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하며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원수도 원수로 남지 않게 하며 사랑하기를 결단하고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자신을 내려놓는 것이 문제 해결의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은 야곱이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전에 먼저 야곱을 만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얍복 강가에서 밤이 새도록 씨름해 주셨고 이름도 바꾸어 주셨으며 야곱의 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흔적도 남겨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 꾀로 남을 속이며 살아왔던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절개하심으로써 이후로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더 이상 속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음을 알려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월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성도들마다 가정과 일터의 모든 인간관계에서 은혜가 넘치도록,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영혼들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함께 격려하고 축복하는 가운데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연약하여 인생들의 관계를 갈라놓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마귀에게 자꾸만 넘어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조금만 이해하면 얼마든지 친구가 되어주고 함께 동역할 수 있음에도 우리 생각과 자존심을 앞세우다가 주님께서 주신 관계도 깨뜨리는 경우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스스로 분을 참지 못해서 호의를 가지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조차도 다가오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사 우리 주변의 영혼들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성도들의 뒤에서 그 등을 미시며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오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의 모든 교만을 꺾어 주옵소서. 자신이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남을 먼저 대접하는 것이 천국의 원리요 황금률인 것을 알면서도 우리가 먼저 받기 원하고 우리 자신이 더 가지려 하다가 관계를 깨뜨리는 경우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우리가 먼저 십자가 앞에서 죽게 하시고 그리스도만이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화평케 하는 삶을 살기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내는 평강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은 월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깨어진 인간관계를 위해 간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인간관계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관계의 문제임을 기억하게 하사 관계로 인하여 절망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오히려 그럴수록 더욱더 죄로 원수된 관계마저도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의 관계로 만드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여시사 우리의 죄악을 보게 하시고 우리를 충동하는 마귀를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상대방이 손을 내밀 때까지 기다리지 않게 하시고 먼저 손을 내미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먼저 용서하고 또 용서를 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의 자존심을 꺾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철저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영적으로 깨어서 관계를 무너뜨리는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고 서로를 하나로 묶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이해가 가지 않는 것들도 이해해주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상대방의 비논리적인 것들도 넓은 마음으로 끌어안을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혜와 지식이 매우 한정된 것임을 인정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먼저 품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하나님의 논리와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기준에 합한 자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도저히 논할 가치가 없는 죄인들을 사랑해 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무한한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다른 영혼들에게 엄격한 기준을 들이대는 죄인들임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일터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옵소서. 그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불신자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함께 일하는 동안 어떤 원수 관계도 만들지 않게 해주시고 마귀가 일절 틈타지 말게 하사 우리 성도들을 미워하는 자들도 없어지게 하옵소서. 오해가 있던 것은 풀어지게 하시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격려하는 일터의 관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도 매일 일하는 터전마다 관계가 열리게 하시고 인생도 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에 동참하는 성도들마다 복을 주시고 다니엘처럼 매일 3번 기도하기를 실천하는 종들마다 소원이 응답되게 하옵소서. 환중에 있는 성도들마다 고쳐주시고 마음에 질병이 있는 영혼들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번 주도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 달려가게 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으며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사 코로나로 확진되는 일이 없게 하사 성탄과 연말연시에 드리는 모든 예배에 제한되는 일이 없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출입을 지키시며 걸어가는 길마다 형통케 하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